법주가 이 저 뭐지 청국장 분말 마니아가 됐는데 한번 뜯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미숫가루 같이 생겼죠, 여러분? 미숫가루처럼 생각을 하셔가지고요. 요거 타서 드시면 굉장히 아침 저녁으로 굉장히 기분이 좋을 거고요. <laughs>
지리산 청정골 자연을 담다. 된장, 고추장, 청국장, 청국분말, 메주, 진산명가 010-5519-2231.
아, 네, 오늘 수요일 임술일입니다. 오늘은 축복 기도하시기에 하늘에서 문이 쫙 열리는 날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한 가지라도 간절히 발언을 해보시면 꼭 들어주십니다. 인간사에서 조그만 수틀리면 등을 돌리는 요즘 시대에서 보면 당하지 않을 수 있는 그 큰 힘이 과연 시청자분들 나에게 올까요? 갑니다. 그것은 역량을 갖추게 되면 되는 것인데, 역량 즉 상대를 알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는 고사성어가 있잖아요. 결국 그것은 역을 펼쳐서 지피지기 명예이치를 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삼재 기도를 올리시고 여기 등을 밝히시고 부처님 전에 축복의 등을 밝히는 것은 설령 어떤 일을 당해도 작게 당하고 또 자신을 위해서 그 경험에 의해서 이거를 아픔을 덜하게 하면서 그 어떤 것도 뛰어넘을 수 있는 그 지략을 갖추게 됩니다. 그것을 아는 것이 명예이치요. 팔자 구성에서의 인연법이고 관세음보살님께 기도를 드리는 의미라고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오늘 꼭 아직 시간 충분히 남아있으니까 기도 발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자, 뭐든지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세요.
예, 법주님의 오늘의 말씀이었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자, 지금 뭐 이 조기 대선 이 정치권이 들썩들썩합니다.
네.
하루가 다르게 뭐 요동치는데 지금 지난번 우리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의 사주를 봤습니다마는 오늘 CNI
네. 예. 네. 예.
여론조사 발표를 보니까 3자 대결에서 예, 이
네. 삼자 대결? 예.
이재명 국민의힘 후보, 그 이준석 후보 이렇게 이제 3자 대결을 넣었는데 거기에서 한덕수 총리가 보수 진영이 1위를 했어요.
네. 예. 오. 오.
네.
그래서 깜짝 놀랐는데 지난번에 우리 법주님께서 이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의 사주풀이 해주셨지 않습니까?
예. 예.
아, 그게 또 현실적으로 나타나니까 이 저희 방송 입장에서는 또 깜짝 놀랐네요.
그러셨어요?
네.
예. 그래서 이제 이분은요, 시작이 있고 끝이 없는 것 같아도 실제로는 자, 우리가 해결사 있죠. 이분의 팔자 구조는 결국 자기가 해결한다입니다. 여기. 그래서 옛날에 이제 우리가 소의 뿔을 잘라내서 그 제물로 바치고 이러는데 제물에 대해서 이런 때는요, 죽음을 의미하시면 안 됩니다. 어려운 문제가 있을 때 우리가 옛말에 무슨 어려운 문제가 있으면 옛사람한테 가보라. 도서관이다. 이분은 도서관으로 표현이 됩니다. 이렇게 해자가 붙은 거는 이분한테 가면은 뭔가 해결이 된다. 지금 저쪽 땅에서 이쪽 땅에서 우왕좌왕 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제는 4강을 했기는 했지만, 그러니까 유시무종이라는 거는 아직 결과가 없기 때문에 이분이 해결사 노릇을 하기 위해서는 아직 침묵하고 있다. 제가 그 부인께서 노하면 안 된다고 했지만 지금은 이제 3월에서 4월로 넘어가는 입장에서 마음이 어떻게 할까 아직은 흔들리고 있지만 이제는 지금은 만약에 이분이 나서게 된다면 해결사로서의 역할을 기대하시잖아요. 이쪽에서. 그거를 어쩌면 할 수도 한다가 아니라 할 수도 있을 것이다. 왜? 팔자의 길이에서는요. 지금 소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내가 재물, 죽어서 재물이 아니라 이 생각, 종합적인 생각, 도서관 이분이 나서야만 뭔가 해결이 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기 때문에 나설 수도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이 해, 팔자에 그 점을 쳤을 때 해라는 글씨가 저 나왔거든요.
예. 자, 이 대통령 후보군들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이분 빼면은 매우 서운해합니다.
네. 네. 네.
이분 이제 대통령 출마 선언을 내일 합니다.
누구? 네.
그래서 이제 이 광화문 하면 떠오르는 인물이죠. 이 전광훈 이 목사에 대한 사주풀이를 저희들이 이제 잠시 후에 하겠습니다만은, 자, 광화문 하면 또 떠오르는 분이 한 분 계시죠.
네. 네. 네.
또 우리 공화당의 조원진 대표가 있고, 또 대선하면 또 이분을 또 빼면 안 돼요.
네. 네.
올해 나오시려나 모르겠네요. 올해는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 허경영 대표가 또 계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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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 허경영 대표가 이 올해 대선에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찌됐든 이분들이 사실은 또 이 뭐 메인 제도권의 정치인들은 아닙니다만은 이 정당 자체가 이 어찌됐든 이 대선 정국의 양념 같은 예, 이분들을 빠지게 하면은 꽤 서운하실 분들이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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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자, 이 허경영 이 총재 이 사주 잠깐 보고 넘어갈까요?
네. 네.
어떻습니까? 올해 출마하나요?
네. 올해는 자, 이분이요. 굉장히 50년 1월 1일도 있고요. 47년 7월 13일도 있는데 50년 1월 1일도 보면 기가 막힌 팔자입니다. 47년 7월 13일도 나름대로 천문성이 있어서 팔자는 좋지만 올해 을사년에는 우리가 이제 동네 반장도 아니고 큰 어떤 최고의 그 왕을 뽑는 거 아닙니까?
예.
이걸로 보나 이걸로 보나 출마는 조금 어렵다고 보거든요.
아하, 사주장으로.
큰 기운하고 합의돼야 되는데, 그러면 안 나오고 싶어도 나가야 되는데, 이거는
예. 그렇죠. 예, 뭐 한덕수 지금 대통령 권한대행이 지금 어떻게 보면 차출론, 뭐 등 떠밀려 나오는 뭐 그런 형국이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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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직까지 뭐 결정 나지 않았습니다만은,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아까 한 총리처럼 이렇게 해자가 붙거나 그렇게 되면은 나온다고 하는 수도 있다는 아직 그게 있는데 이분은 예, 예.
아예 못 나오는군요. 올해.
왜냐면은 50년 1월 1일은 이거 경신 이름이 우리 박정희 대통령 각하고 일주는 똑같네요. 50년 1월 1일로 봤다면 생일이 두 개 있더라고 이분이.
그렇죠. 지금 이제 그 인터넷에 올려진 그것은 이제 50년 1월 1일로 나와 있고, 지난번 이제 대통령 출마할 때는 47년 7월 13일로 기재가 되어 있는 걸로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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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오늘 특별히 이 두 개, 47년 7월 13일과 50년 1월 1일 두 가지로 풀어드려야, 예, 뭐 어느 게 맞는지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만은, 예.
예. 예. 예. 예. 예. 이 을사년에 1월 1일로 놔도 을경합을 하고 사신형을 맞으니까 마음은 굴뚝같이 나오고 싶은 마음이 있으나 이런 경우는 허사가 되고 또 여기도 조상자리에 오 이거 47년이면 이분 삼재하셔야 되는데 우리 허 선생님 이럴 때
무슨 47년이 무슨 띠길래 삼재입니까?
정해생 저 돼지띠거든요.
아, 돼지띠인가요?
예예. 돼지띠에다가 달에서는 양의 달이니까 이분은 특히 삼재기도 하셔야 됩니다. 저희 집에 오셔가지고 삼재기도 하시고요. 올해는 나가지 말고 다음에 한번 저 생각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에서 이분 저 음식 많이 하시겠네요. 이 돼지띠거나 이 미자가 있으면요.
그 음식으로 비교하면은 우리 저기 그 허경영 총재는 어떤 음식일까요?
여기. 예, 요 미예요, 박사님. 요 미에 입구자를 넣어보세요. 옛날에 미원, 미풍 이렇게 되지만 그거하고는 상관이 없고, 그 미원 미원하고 상관이 없습니다.
네네네. 네.
그냥 토탈로 MSG라고 하죠.
예.
이게 많이 첨가가 된 겁니다.
자, 화학조미료.
예.
예.
왜냐하면 이분이 참 아는 것도 많고 말씀도 참 맛깔스럽게 하거든요.
그렇죠. 내 눈을 바라봐. 내 눈을 바라봐.
<laughs> 그러셨어요?
예. 그렇죠. 그 대표적인 히트곡 아니에요? 내 눈을 바라봐. 내 눈을 바라봐.
오, 오, 그래요?
그걸로 뜨신 분이에요.
그래요? 네.
그걸로 음반까지 내셨잖아요.
아, 그 박사님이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오늘 보니까는 <laughs> 박사님 다 낸 박사님 눈 안 쳐다봐야지. 그리고 이제 사중에 요 경금이 있는데 이거는 우리가 우리나라 청양고추도 우리나라 청양고추는 참 매워도 맛있거든요.
그 우리나라에서는 그렇죠. 청양고추 우리나라에서는 제일 맵죠. 매운 고추는 청양고추니까.
근데 이제 이 화는요 또 베트남도 돼요. 뜨거운 나라, 열정의 나라.
예.
베트남도 되지만 멕시코, 정열의 나라.
예. 예.
예. 이 멕시코의 청양고추는 맛있어요. 우리나라 거는 매워도. 근데 그거에 비하지 않고 그보다 더 강인하고 아주 자극적인 거.
독,
매니아가 생길 정도로 자극적인 거.
뭐 베트남 고추나 그 저기 멕시코 고추가 아주 그 독하죠.
중독성 있게. 예.
우리 청양고추보다 훨씬 더 몇 배 더 강하죠.
그분이 그런 중독성이 있는 팔자 구조예요. 이게 47년. 그러니까 매니아들이 이분이 많이 있죠.
마니아들이 많이 있죠.
예.
지금도 많이 있을 겁니다, 아마. 예.
자, 시청자분, 우리가 왜 팔자를 갖다 음식으로 하냐면요. 팔자는 자연이거든요. 음식으로 해야지 시청자분들이 딱 이해를 하기 좋고요. 그렇기 때문에 음식에다가 이제 비교를 했는데, 그러나 이게 7월 13일이면은 태어난 날과 태어난 연도가 충을 맞습니다. 박사님. 그러면 맛있게 우리가 정말 땀을 빨빨빨 흘리면서 맛있게 먹었는데,
네, 그 음식으로 치면 제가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그 매운 고추 맛에 MSG라 그랬는데 무슨 음식인가요?
이거는 이제 돼지니까 그냥 우리가 편하게 돼지국밥.
아, 돼지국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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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국밥 하면 밀양 돼지국밥, 부산 돼지국밥이 유명한데.
예. 부산. 예.
예.
부산. 그 부산의 돼지국밥 하면,
국밥 하면 이제 부추 팍 쓸어 넣어가지고, 예.
예. 아우.
아유, 또 군침 도네요.
<laughs> 저도 군침 도네요.
네.
아유.
예.
그런데 이제 배탈이 나니까 그거는 좀 여러분들이 또 여기서 베트남, 멕시코 고추 얘기했다고 또 당장 싸다가 음식에 잔뜩 넣지 마세요.
그 매운맛이 이제 그 중독성이 강하니까 잘 아시다시피 이제 그 매운 족발, 그 매운 닭발.
예. 예. 그렇죠.
예, 제가 매운 족발, 매운 닭발 먹었는데, 아유, 안 물리더라고.
예. 예.
뭐 계속 들어가더라고, 정말.
예.
중독성이 있으니까.
예.
근데 이제 많이 먹으니까 탈이 나죠.
네. 예.
예.
예. 장에서 이제 막 우리 이제 예, 뒤틀리는 거야.
요동치죠. 예. 예.
그러니까 뭐든지 적당하게 좋은 것 같아요.
예.
<laughs> 지우면서 말씀 듣겠습니다.
예.
네.
자, 이제 이분, 이제 또 이분 광화문 박근혜 대통령 탄핵 정부 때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 예, 어떻게 보면 광화문의 그 1세대죠, 1세대.
네. 네. 네.
예, 광화문의 1세대.
네.
이 우리 공화당의 조원진 대표, 매년 이제 뭐 대선 전국에 출마를 하셨는데 지금 세 번 출마하신 걸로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만은 올해는 지금 현재까지 소식이 없네요.
예. 예. 예.
어떻게 출마 여부가 어떻게 되는지.
그렇구나. 세 번, 3, 세 번 국회의원.
삼선 국회의원 하셨고 세 번 대통령 출마한 걸로 제가 기억합니다만은.
예. 예. 아까 그 허 선생님을 우리가 음식에다 했듯이 우리 59년생 이분도 한번 음식에다 비교해 볼까요?
아, 재밌을 것 같군요.
예. <laughs> 이 축. 아, 이게 이제 기축이 아니고 참 50저기니까 무술. 무술. 이렇게 하면은 개띠, 응? 개띠를 보고요. 근데 이제 이렇게 축, 소가 이렇게 있습니다. 소. 우리가 여러분 소 하면 생각나는 게 육개장 생각나시죠? <laughs> 육개장이 생각나실 겁니다.
그렇죠. 예. 소고기를 이렇게 뜯어가지고 집어넣죠.
예. 예.
예.
그런데 이제 이 축은 자를 이렇게 몰고 오니까 이분이 주변에 사람들이 많이 끓기는 합니다. 그런데 되게 이제 이렇게 고만고만합니다. 고만고만. 이런 표현을 쓰면은 어떨지 모르지만 이런 우리 공화당 그 대표님이었어요. 그분이 정말 박근혜 대통령 때 참 저도 굉장히 좋은 기억만 납니다. 활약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활약을 많이 해주셨는데 다만 하나 띠로는 의협심이 많고 하지만 월 1일에서 그냥 도토리 키재기로 고만고만합니다. 그러니까
활약은 대단했습니다만 사실 결과적으로는 좀 빛을 못 봤어요.
예, 예, 예.
예.
이렇게 이런 분들이 빛을 못 보는데 저는 하나 오늘 좀 보니까 조상 자리에서 이분이 무술 개띠거든요.
예.
개띠면은요 기축 끈기 있게 꾸준히 포기하지 않고 있다 보면은 어느 날 그 박근혜 대통령 때처럼 한 번은 뒤늦게 또 한 번 빛을 볼 날이 또 옵니다. 제가 그냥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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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고 해서 너무 그만 그만 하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만 그만 하다가 어느 날 한 번 또 팍 그게 용솟음 할 날이 있는데 무신년도 될 때, 아 근데 나이가 좀 그때는 좀 많이 있겠다. 그래도 노병은 노령한 사람은 살아있다. 이런 마음을 갖고요. 움직이시기 바라면서 여기도 MSG가 MSG가 들어갔습니다. 이분 좀 말씀도 맛깔나게 잘하시죠? 아는 것도 많고.
뭐 한때는 대단한 뭐 광화문의 최고의 대장이었죠.
예.
예.
예. 그래서 이분이 한 번은 또 활약할 날이 있으니까 예, 엄마들이요 MSG 넣으면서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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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소끔 한 조금 한 조금 뭐 몇 그램 이렇게 안 하고 한 조금 한 조금 한 조금 해요. 다정함이 있을 거예요 이분이.
제가 MSG 했는데 제가 보는 저는 이제 조원진 대표도 인연이 있었으니까 조원진 대표 MSG 하면 제가 봤을 때는 그 신라면의 스프 맛이죠.
예. 예.
얼큰하고 뭐 예, 속풀이 확 되고 예, 예.
예. 예. 그게 빠지면 안 되거든요. 예. 그게 근데 이제
그 MSG 그 저기 신라면 그 스프 그 중독성 상당히 있어요.
예.
예.
그런데 이제 저 뭐라 이렇게 이 축이 있으면은요, 박사님, 이분이 살이 찌시면 안 되는데 나이 먹어서 저도 살이 찌는데 살이 찌면 안 되는 게 이 축이 있으면요, 이거 기, 을, 급각이라고 그래서 급각. 계단 내려가다가 홀라당 넘어지면은 이빨 다치죠. <laughs> 계단 내려가다가 다른 사람하고 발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예.
이게 발이. 그래서 다칠 수가 있으니까 그 2027년도 정미년에 응? 운전하실 때 비 오는 날 좀 조심하시고요. 남하고 이렇게 광화문 같은 데 나올 때요. 내가 아니면 네가 다칠 수 있으니까 거기에 나오시는 분들 이렇게 다리에 걸려서 서로 다치지 않게 이런 거 주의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요즘 조원진 대표는 이제 광화문은 이제 전광훈 목사가 꽉 장악을 했으니까 이 조원진 대표는 이 저기 서울역을 이 본거지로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네.
제가 보니까.
아, 서울역.
예.
그러면은 서울역에도 서울역 거기 저기 이거 계단 엄청나요. 그거에 조금 조심하셔요. 미리 조심하셔서 사람들한테 좀 알려주고.
아, 그 얘기 하니까 제가 갑자기 생각났는데 그 서울역에서 그 당시에 그 북한의 그 김정은 여동생 이 김여정이 문재인 정부 때 그 저기 한국에 왔었죠.
예, 예. 네. 네. 네.
동계올림픽 때.
네.
그때 그 김정은 그 화형식 퍼포먼스를 했어요.
음.
서울역에서.
오, 네.
예, 그래서 그게 조금 문제가 된 걸로 제가 얼핏 들었던 것 같아요. 예.
네.
그래서 예, 좋습니다.
음.
자, 이제 그 사실상 오늘의 주인공이죠.
예. 네. 네.
예, 우리 이제 전광훈 목사께서 내일 드디어 대통령 출마를 하신답니다.
<laughs> 아, 네.
야, 그리고 내일 이제 출마하시는데 우리가 명리학적으로 과연 이 사주가 어떤지 또 내일 그 사주와 일진이 어떤지 한번 법주님께서
야. 네. 네.
왜냐면 우리 이제 전광훈 목사가 이제 기독교니까 이 뭐 사주 뭐 불교하고는 조금 거리가 멀죠.
네. 예. 예.
거기는 기독교 이제 유일신이니까 아마 뭐 사주를 보거나 일진을 보거나 이러지는 않을 거예요.
예.
그래서 사실은 이제 저희 방송에서 그래도 이제 또 그 전광훈 목사 좋아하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예. <laughs> 예. 네.
그래서 오늘 내일 이제 또 대통령 출마도 하시고 하신다니까 어떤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56년생이면 70세. 그죠? 근데 굉장히 무슨 26살 같아요, 이분. <laughs> 그러니까 굉장히 좀 솔직하신 것 같고, 가리는 거 없이. 자, 시청자분 보세요. 을목에 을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보는 순간 외유내강이라고 하죠. 외유내강. 그랬을 때 여기에 해, 을해일입니다. 여기에 천문성이라고 여러분들 아시죠? 천문성이 있고, 그래서 직업적으로 이거 저거 저거 이거 많이 하다가도 종래 결국은 그 처음부터 이분이 기독교 직업을 가졌는지 모르지만 이렇게 형이 있으면 공부를 좀 하다가 그 신학 공부를 하다가 뭔가 다른 쪽으로 갔을 수도 있습니다. 그랬는데 어쨌든 종래에는 그 목사님이 되시는 거는 정말 그분들의 얘기로 하나님의 탁월한 선택으로 선택을 받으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해수가 있으면요, 이렇게 이분이 옷 막 이렇게 입는 것 같아도요, 굉장히 그 남자지만요, 아름다운 어떤 풍류를 담아요, 이분이 실제로. 그렇기 때문에 그 풍류를 담아내는 기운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렇게 그 기운이 뭔지 모르지만 사람을 끌어들이는 어떤 마력 같은 게 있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외모의 캐릭터는 굉장히 터프하죠. 흰머리에. 그리고 뭐 이렇게 별로 이렇게 어떤 분은 이렇게 거울 이렇게 방송할 때 보면 막 거울도 보고 이러더라고요. 이 옛날에 무슨 국무총리 했던 분들은 정신이 없는데도 꼭 거울에서 양복을 챙기더라고요. 그래서 터프해 보이지만은 고상하고 예술을 즐기면서 이 사신형은요, 신묘하게 어떤 독창적인 창의력이 있습니다. 독창적인 창의력. 독창적인 창의력이 있으니까 광화문 가서 그렇게 많은 분들을 펼쳐놓고,
재주를 부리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
그렇죠. 기가 막힌 능력입니다. 이거는 장시간에 걸쳐서. 그래갖고 이분이 이런 장세월.
장시간이 아니라 장세월이죠.
<laughs> 예.
장세월. 그 뭐 한 광화문에 나오신 지가 한 6, 7년은 되셨 걸로 제가 기억합니다만은.
아, 죄송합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거는 여기 해중에 갑목이라는 겁재 친구가 있습니다. 또 임수라는 자기네 하나님이 계십니다. 여기에. 이거에 힘을 입어서 이런 기운이 그 학문과 예술적인 독창적이 있으면서 계속 얘기하지만 천문의 기운이 있기 때문에 이분이 지치지 않고 끊임없이 해대는 겁니다. 참 불교에서 보면은 대단한 겁니다. 그랬는데 이제 아까도 그 조 선생님 얘기하다가 여기 잠깐 있었지만 여기 을, 요거 또는 곡각이라고 해서 이분이 금방 쓰러질 것 같지 않지만요. 여기 자, 이 갑목, 자기네 하느님, 이걸 뭐라고 표현하겠습니까? 이 양반은요, 뭔가는 모르지만 그 팔자 안에 어마어마한 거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가 남북으로 대치가 돼 있으니까 맨날 우리가 북에다가 핵 얘기하잖아요. 핵. 이게 핵입니다. 두 핵을 갖고 있습니다. 즉 시한폭탄 같은 어마어마한 기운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을 음해하거나 이분을 공략하거나 이분을 어디로 몰아치려고 하는 다른 세력이 있다면 이거 굉장히 참고하십시오.
그럼 뭐 내일 시한폭탄 터지나요?
예, 그렇죠.
내일 무슨 일 일어나나요?
예, 그렇죠. 아니, 좋은 쪽으로. 이분한테 좋은 쪽에 어떤 시한폭탄이 끊임없이 장착돼 있다는 것이죠. 내일 터져서 누가 다친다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뭔지는 모르지만 이 하늘에서 자기네 하나님께서 어떤 능력의 기운을 준 거를 제가 시한폭탄이라고 한번 얘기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그 전 목사님 사주에는 그 여기 병화가 있기 때문에요. 선지자적 기운이 있습니다. 기독교에서는 선지자라고 하고 불교에서 우리 용어로는 선각자라고 합니다. 이 조상 자리에서 이게 있기 때문에 이 자기네 조상에서도요. 선지자요 선각자인 좋은 쪽에 시한폭탄을 내재하고 있기 때문에 이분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그 자기의 기운을 장착을 시키고 있는데 내일 그 발표한다고 하면 이제 많은 사람들이 떠들기는 하겠죠. 그러나 아까도 우리가 허 선생님 또 조 선생님도 여러분들 시청자분들이 이해를 쉽게 하기 위해서 그 음식에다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이런 분들은요 끊임없이 충성심과 애국심이 있기 때문에 어떤 진한 곰국 있죠. 계속 가마솥에 계속 끓이는 거, 꼬리곰탕이니 곰국이니 누구에게나 토속적이고 누구한테나
한마디로 뭐 사골국이군요.
예예 누구한테나 도움이 되고 종교를 다 떠나서 이분이 누구한테나 도움이 되고 이런 우리가 사골국 먹듯이 먹고 나면 얼마나 시원합니까?
예, 사골국.
이분을 만나고 오면은 모든 사람들이 시원합니다. 또 뭔가 해결을 해주는 기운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한테 꽂히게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몇 년간을 계속 박근혜 대통령 때부터 지금까지 사람들이 줄지 않고 꽂혀서 광화문을 계속 들끓게 한다고 봅니다. 응? 그래서 매주 이것도 어떻게 생각, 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추우나 매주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어?
그럼 전광훈
천연 조미료 이거 천연 선지자요 선각자는 천연이거든요. 하늘에서 부여한 소금만 갖고도 어떻게 그렇게 매주 지치지 않고. 그러면은 보세요. 나 전광훈 목사님이 지치지 않아도 같이 거기에 광화문에 모이는 사람이 지칠 수가 있습니다. 그분들도 안 지치는 것 같아 보면 무슨 20대들이에요? 펄펄 끓게. 응?
법주님이 뭐 소금 얘기하셔서 그런데 이 기독교에서 가장 중요한 게 빛과 소금 아닙니까?
네. 네. 아, 그런가? <laughs> 아, 저는 그걸 모르고.
기독교에서 가장 중요한 게 빛과 소금이죠.
예, 이제 불교에서는요, 양지관음도 있지만 해수, 바다에 해수관음님이 계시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소금이라고 <laughs> 천연, 선지자의 성각자니까 천연 조미료 소금이라는데, 야, 박사님 참 모르시는 게 없어요, 정말. 어?
자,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그 사주는 풀었는데 우리 전광훈 목사에 대해서 내일 대통령 출마를 하는 날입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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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내일 일진을 사주와 함께 내일 일진을 전광훈 목사 일진을 봐주시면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예, 훨씬 도움이 되겠네요.
예. 네.
우리 전광훈 지지자들 입장에서는.
네. 예.
사주는 풀어드렸고 내일 일진하고 이제 사주하고 맞춰보는 겁니다.
예. 예. 계해일에 인성이 와서 여기 천문성을 다시 한번 강조를 하니 이분이 하늘에서 어떤 사명을 부여받아서 그 부여받은 사명감을 펼치려라 봅니다. 그 많은 대중을 두고. 그리고 요거는 방송입니다. 화, 방송, 언론.
스포트라이트를
내일 상당 스포트를 받는다.
예.
이 말씀이군요.
예, 예. 여기 상당한 스포트라이트를 받는다. 많은 사람들이 사신 배를 타고 온다. 구름같이 몰려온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해. 아까도 맨날 얘기지만 역동적인 역마의 기운이기 때문에 이거는 외지에서도 많이 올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해보는 겁니다. 그러면은 내일 요거 이대로 되면은 또 박사님 내일 오셔가지고 한번 우리가 사골국 먹듯이, 응? 사골국도 먹고 한번 얘기를 다시 해보자고요. 자, 여러분들 장점이 있으면은 우리가 단점도 있고 단점이 있으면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거를 해소하는 거는 우리가 인내의 시간을 갖고 조금 불편해도 인내의 시간으로 그거를 극복하고, 여러분들이 주변에 삼재기도를 안 하신 분이 있으면 저희 월광사에 삼재기도를 신청해서 아까도 얘기했듯이 힘든 거는 덜고 축복의 기운은 배가 되도록 한번 삼재기도에 동참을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애쓰셨습니다. 같이 오신 분들 고맙습니다. 법주가 이 저 뭐지 청국장 분말 마니아가 됐는데 한번 뜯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미숫가루 같이 생겼죠, 여러분? 미숫가루처럼 생각을 하셔가지고요. 요거 타서 드시면 굉장히 아침 저녁으로 굉장히 기분이 좋을 거고요. <laughs>
지리산 청정꿀 자연을 담다. 된장, 고추장, 청국장, 청국분말, 메주, 진산명가 010-5519-2231.